삶의 희망을 주게 하며 소망을 주게 하며 위로를 주게 하며 치유함을 주게 하며 그 말씀을 하나님께 전달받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이 말씀 드린 것은 주무시지 마시고 <laughs> 집중 있게 좀 들으시라는 얘기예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희망적인 사람은 절대로 조는 일이 없어요.
아멘.
맞아요? 오늘 내가 볼 거예요. 조는 사람은 희망적인 사람이 아니라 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말해봐. 또 제가 그럼 목사님 또 친다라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에요?
절망의 사람.
잘하시네. 여러분이 직접 얘기하셔. 아따 오늘부터 목사님 친해. 이러면 그래요. 졸는 사람은 희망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아, 조는 사람은 맞죠? 희망적인 사람이 아니죠?
아멘.
마집사님 맞아요? 오늘 낚시터에 갔다가 <laughs> 왜 마집사를 부른 이유가 있어요. 띵띵이 이렇게 우리 자매가 하길래 누구야? 그랬더니 아, 이 마집사님이 어제 토요일 쉬는 날인데 저기 어디 가서 낚시를 하고 집에 어정부를 들렸다가 여기로 올라오면 늦고 못 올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냥 낚시한 상태에서 그냥 옷 입은 상태에서 교회 와갖고 씻으시고 얼굴을 보니까 피곤하지도 않네요. 밤새고 낚시했는데도 얼굴이 반딱반딱 하시네. 그래 희망적인 사람은 그런다니까요. 아니, 마집사님을 대표해서 다 똑같이 그렇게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죠? 오늘 여기 오실 때까지 말할 수 없는 아픔도 있었고 말할 수 없는 괴로움과 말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시간에 부르신 것은 여러분의 삶 속에 지난 지금까지 아픔을 아시고 문제를 아시고 희망을 가지라고요.
아멘.
맞습니까? 예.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복음성가에 보면 사람을 보면 세상을 보면 만족감이 없었네. 좀 그 찬양을 부르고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아멘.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반복하며 되새기는 마음으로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겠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네. 아멘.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찬양을 부른 것 중에 오늘 가사의 의미를 보면 본문에 나오는 희망적인 사람에게 무엇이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풍랑이 있었었지요.
아멘.
동남풍이 불고 있었었지요.
아멘.
그런데도 그 동남풍 부는 배 가운데에서도 희망적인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무엇이 날리고 있었습니까? 그렇죠. 예수의 향기가 날리고 있었습니다.
아멘.
예수의 향기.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세대가 얼마나 어렵고 힘들어요. 그렇죠? 그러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린다. 그 사람만이 희망적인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는 희망적인 성도가 되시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맞습니까? 우리는 매일 그냥 거지근성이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맨날 달라고만 하는 그거에게서 이제 벗어나자는 거예요. 그죠?
아멘.
제가 이 찬양을 부르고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아휴, 또 여러분 이해하시고 목사님 또 자기 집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동양풍 부는 이 한 주간이 있었잖아요. 그 내가 우리 장로님이 오늘 보니까 이마가 여기가 부르딩딩해 그 어디 가서 주먹을 맞은 사람처럼 <laughs> 이랬는데, 아니 그래도 아니 첫 번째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랬어요.
아멘.
근데 한 일주일간 지나고 났는데 장로님 어깨가 계속 아프다고 그러잖아요. 그 봤더니 어깨가 금이 간 거예요. 어깨가 금이 가서 4주간이 나왔는데 어깨 금간데다가 물리치료를 뚝뚝뚝뚝 두들기면 어깨가 더 벌어져요, 안 벌어져요? 벌어지니까 밤마다 고통스러운 거야. 진통제를 맞아도 왜 이렇게 어깨가 쑤신다는 거야. 그래서 의사한테 다시 물어보고 결정하자 했더니 역시나 자기들이 전가해줬는데 장로님은 못 들었는데 이렇게 어떤 충동이 있었죠. 차이가, 어? 뭐라 그러지?
예.
차량 충격.
충돌 <laughs> 생각이 나. 예, 맞아요. 우리 안수 집사님 최고야. <laughs> 예, 충돌이 났는데, 그런 결과 이제 그러면서 제가 장로님에게 뭘 자꾸 얘기하냐면, 장로님 아시고 있지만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셨으니까 정말 이제 남는 생에 주님을 위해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어디요? 세상과 사람의 곁눈질하지 않고 주만 바라보고 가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장로님이 그렇게 안 살았다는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어저께 폐차를 하는데 운전대 앞에 에어백이 두 개가 나와 터졌는데 그것이 터지지 않았으면 제가 이제 그 얘기 핵심 뭐냐면 어제 오늘 그러니까 야, 하나님의 정말 보호심이고 은혜시다. 왜? 그 에어백이 터지지 않고 그 충돌 교통사고에서 당신은 아마 하나님 보호하지 않았으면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이미 장례를 치르고 와서 정선임 목사가 두 다리를 펴놓고 아이고 주여 죽겠네 죽겠네 하고 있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심 속으로 이렇게 당신이 하나님이 살게 해주셨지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아멘.
또 목사가 가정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성도들도 슬프잖아요.
아멘.
그렇죠?
아멘.
그런데 이제 그 겨우 또 고비를 지나고 나니까 우리 또 김수희 집사님이 또 어제 얘기를 들으니까 저 지하철 전철 그 계단에서 굴르셨다잖아요. 목사는 그 말을 들으면 얼마나 가슴이 쫄랑한지 몰라. 예, 여러분 밤 9시 이후로 전화하면 나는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성도들이 목사님에게 9시 넘으면 전화 잘 안 하잖아요. 아, 성도들이 무슨 일 있나? 무슨 일 있나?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집사님도 보니까 그래 이렇게 굴르셨는데 오늘 예배도 나오시고 이제 하나님이 그 붙들어 주신 거예요.
아멘.
응? 하나님 보호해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어요? 우리 집사님이 어떻게 다칠 줄 알아서. 끔찍 우리 집사님은 그렇게 얘기했지만 저는요 목사로서의 가족 같은 생각으로 목사의 책임도 있잖아. 목사가 기도했는데도 교회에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은 아픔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우리 김승 집사님 이제 목사님 속썩이지 마. <laughs> 목사님 하자는 대로. 왜냐하면 제가 우리 김승 집사님을 하나님 너무 사랑해서 제가 새벽기도 끝나고 늘 그 아픔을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한 그 일들이 목사님의 그 진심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 집사님이 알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멘.
예, 알고는 있었지만 더 뼈저리게 느껴져야만이 왜 목사님이 하나님을 통해서 당신을 치유하고자 새벽마다 붙들고 2시간 3시간씩 시간을 허비해가면서 하는 이유 하나님은 알게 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얼마나 저는 이번에 우리가 지금 사순절이잖아요.
아멘.
예? 맞죠? 사순절 이 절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돌봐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으로 갚을 수 없는 그런 감사가 사무치고 솟구칩니다.
아멘.
다른 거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살려주신 거. 또 한 가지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풍랑이 일어나고 절망적 가운데서도 절대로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기도하는 가정은 망하지 않아요.
아멘.
기도하는 교회 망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나라 민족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업직장 안 망해요. 기도하는 자녀 절대로요 안 망해요. 저는 요즘에 그걸 느껴요. 우리 장로님 늘 운전할 때 하나님 앞을 잘 보게, 옆을 잘 보게, 뒤에 와서 박지 않게 이 세 가지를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교통사고가 났는데 술 먹은 음주운전에 아주 아주 찐땅 먹은 사람이 장로님은 서 있는데 그 사람이 박을 때도 하나님이 무사히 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왜요? 그 기도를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기도는 쉬면 안 돼.
아멘.
그리고 감사한 거는 그 상대방도 차가 박살이 나고 우리 차가 폐차가 나는데도 그 상대방 여자가 술이 먹었는데도 이마만 좀 찢어지고 멀쩡하게 살려주신 것도 감사해.
아멘.
그 사람이 안 믿는 사람이라도 세상을 떠났다면 얼마나 우리도 마음이 아픕니까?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서.
아멘.
하나님은 제가 그랬어요. 저분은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살려주셨다. 믿는 자, 희망적인 사람을 만났으니까 절망적인 사람이 살게 되더라는 얘기예요.
아멘.
맞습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저와 여러분은 어디로 가든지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기도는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기도는요, 하늘의 천국문을 여는 마스터 키입니다.
아멘.
여러분 보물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늘문을 여는 기도의 키를 갖고 다니셔야 돼요.
아멘.
그 키만 있으면 우리는 만사가 형통해요. 맞습니까?
아멘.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니까 제목이 뭡니까? 희망적인 희망의 사람, 절망의 사람.
희망적인 사람, 사랑과 절망의 사람.
맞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행전, 자, 오늘 누가 타고 가고 있었습니까?
아멘. 바울,
그렇죠. 바울과 오늘 여기에 배를 타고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길이었습니까?
로마.
예, 그렇죠. 로마로 가는 알렉산드리아라는 무역선이 그레데 항구 부근에서 유라굴로 가는 강풍을 만나는 표류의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배에서는 몇 명이 타고 있었을까요? 이제 그래야 또 절망적인 사람과 희망적인 사람을 이해가 갑니다. 자, 오늘 배에서 탄 인원은 276명이에요.
아멘.
제가 이렇게 서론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오늘 276명 중에 누가 희망적인 사람이고 누가 절망적인 사람인가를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들어보시라는 얘기예요.
아멘.
당연히 비율은 적습니다. 희망적인 사람이. 그렇죠?
아멘.
자, 오늘 본문의 희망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만이.
자, 오늘 뭡니까? 로마로 가는 알렉산드리아는 무역선에 있는 그레데 항구의 부근에서 일어나는 사건. 자, 그 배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승선해 있었습니다. 첫째는 어떤 사람들이 그 배 안에 276명 중에 있었습니까? 자, 선장, 또 뭐예요? 선수, 또 뭐 여행객, 군인, 선원, 장사꾼, 죄수, 이렇게 종합 등등해서 수 276명이 그 배에 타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저는요, 이 276명 중에 희망적인 한 사람 때문에 오늘 나머지 사람들이 절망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 직장, 사업장, 교회 안에 각 기관에 여러분은 희망적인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이고, 아멘 하셔야죠.
아멘.
나 때문에 저 사람이 행복해진다는 거, 나 때문에 저 사람이 기뻐진다라는 거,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산다라는 거, 나 때문에 우리 교회 기관이 부흥이 된다라는 거, 나 때문에 목사님이 힘을 얻는다는 거, 이 희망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맞아요?
아멘.
아멘.
희망적인 사람. 오늘 여러분은 정말 희망적인 사람들 오셨다는 게, 제가요 주부의 설교를 항상 말씀드리죠. 이 설교를 목사님들은 1년 딱 연중을 설교를 해놔요. 저는 근데 각 주일 되면 일주일부터 해놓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해봐도 늘 설교가 주일 아침 되면 토요일 저녁 늦게 되면 설교가 바뀐다는 거예요. 왜 바뀌어요? 그 사람들의 발걸음, 그 사람이 누군지는 저는 모르지만 성령께서 그 말씀에 따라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셔서 위로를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뭐예요? 성령에 감동받는 설교를 하려니까 어때요? 밤을 새야 돼요. 의무적인 설교하려면 설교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한 사람이라도 와서 오늘 하나님이 나를 왜 여기 지나가다가 교회가 있는데 왜 또 다른 날도 있는데 왜 나를 오늘 이 능력에 오게 하셔서 이 희망적인 말씀을 주셨는가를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려 보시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이렇게 처음 들으신 분들은 더 희망적인 사람들이에요.
아멘.
저는 여러분이 올지 안 올지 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멘.
주님만이 아세요. 맞습니까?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바울이 이 276명 중에 있었는데요. 자, 바울과 그 나머지 276명 바울과 같이 로마에 가서 지금 바울은 뭐하러 가는 거예요? 로마에 가는 목적이 뭡니까? 바울은 복음 때문에 재판을 로마의 황제에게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멘.
맞습니까?
아멘.
예. 자, 이에 제수로 호송돼 가고 있던 중이었다. 그런데 그 풍랑을 지금 본문에 만나는데 어떤 풍랑을 만나느냐? 자, 배가 풍랑을 로마로 가는 길에 배가 풍랑을 만나니까 배가 로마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바람이 부니까 배가 뒤로 후진을 해야 돼요. 그 말씀이 오늘 읽진 않았지만, 자, 27장 15절을 한번 보십시오.
15절. 자, 본문에 27장 읽지는 않았는데 한번 15절을 읽어보세요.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예, 15절 보니까 배가 밀리고 있죠. 로마를 가는데 밀리고 있죠. 바람이 불어서 뒤로 지금 후진하고 있죠. 자, 15절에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뭐합니까? 쫓겨간다는 건 뒤로 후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배의 바람에 276명이 배 탔다면 배가 작은 배입니까? 큰 배입니까? 큰 배가 이 배에서 풍랑을 만나고 바람을 만나서 뒤로 후진하는 이 상황이라면, 그리고 또 그 상태만 머문 게 아니라 하늘이 어두워서 해가 보이질 않습니다. 이런 풍랑과 절망적인 상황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희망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성경에 희망적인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보면 믿음의 조상들이 나온 사람들은 다 희망적인 그 사람들은 삶이 절망적인 삶 속에 그들은 수없이 반복되는 절망적인 삶 속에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믿음을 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준 희망적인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멘.
맞아요?
아멘.
우리 여러분, 신약 성경에 절망적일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희망을 준 여인이 누구였었습니까? 희망 준 여인 많죠? 혈육진 여인도 있었고 또 누구도 있었어요? 가나안 여인이요. 자기 딸 병 낫게 해달라고 우리 예수님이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이라고 개취급을 하잖아요. 그런 개취급을 하는 가운데서도 이방 여인은 자기 딸을 낳기 위해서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건 누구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희망적인 사람들은요, 삶 속에 오늘 풍랑 본문에 나오는 바울과 같이 우리 삶 속에 절박한 가운데서도 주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사람이 희망적인 사람입니다.
아멘.
맞습니까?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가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오늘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을 저는 몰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그 가정에 일어나는 삶들을 주님 보셨잖아요.
아멘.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안다. 오늘 정 목사 그 능력교회 가서 내가 그 목사를 통해 말씀 감동을 줘서 전하게 할 테니 그 말씀을 갖고 힘을 얻으라. 맞습니까?
아멘.
자, 그런 가운데 우리 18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말씀이 정확한 거죠. 말씀을 보고 들어야 이해가 가요. 자, 우리 아까 15절에 읽었고요. 자, 그러면 이왕이면 16절 읽어 내려가 보죠. 연애가면 이해가 빨리 되겠죠. 시작. 16절부터 읽겠습니다. 본문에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를 잡아.
자, 15절을 보셔야 되겠죠. 276명의 큰 배가 밀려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16절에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겨우 뭡니까? 피신해 가는 중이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17절을 보십시오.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자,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에 그릴까, 그렇죠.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자, 18절에 보세요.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자, 여러분, 지금 그 배에 탄 270명 절망적인 사람과 희망적인 사람들의 그 마음이 잠깐의 지금 풍랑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절망이 잠깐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멘.
절망은요, 반복의 연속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요즘에 새벽기도 욥기서를 강의하는데 또 강의를 해보니까 욥이란 사람이